롯데 자이언츠가 2025 시즌을 위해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사직 예수라는 별명까지 얻은 에런 윌커슨과의 동행을 끝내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올 시즌 32경기에서 12승 8패, 평균 자책점 3.84라는 준수한 성적을 남긴 윌커슨은 이미 KBO 리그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한 투수였죠. 하지만 롯데는 그를 떠나보내고 새로운 외국인 투수 터커 데이비슨을 영입하며 2025 시즌을 위한 외인 구성의 대대적인 변화를 꾀했습니다. 과연 데이비슨은 어떠한 선수이며 롯데는 왜 검증된 윌커슨을 포기하면서까지 그를 선택했을까요? 롯데의 결단과 그 배경, 그리고 데이비슨의 투구 내용까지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터커 데이비슨은 28세의 젊은 좌완 투수로 키 188cm의 몸무게 97kg의 건장한 체격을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2016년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에 의해 신인 드래프트 19라운드 전체 559순위로 지명되며 프로 생활을 시작한 데이비슨은 마이너리그에서 주로 활약하며 트리플 A까지 꾸준히 등판했던 선수로 트리플 A 통산 성적은 55경기 11승 21패 평균 자책점 3.78이었죠. 특히 그는 직구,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싱커 등 다양한 구종을 완급 조절하며 던질 수 있는 능력을 갖췄는데요. 그의 직구 평균 구속은 91마일, 약 146.5km로 큰 강점은 아니지만 높은 투구 타점과 뛰어난 디셉션으로 타자들의 눈을 속이는 기술이 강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데이비슨은 메이저리그에서도 나름의 족적을 남겼는데요. 2020년 애틀랜타에서 데뷔한 그는 5시즌 동안 애틀랜타, LA 에인절스, 캔자스시티 로열스, 볼티모어 오리올스 등에서 56경기에 나와 129.2이닝을 소화하며 4승 10패, 평균 자책점 5.76을 기록했죠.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2021년 월드시리즈 5차전에서 선발 등판하며 팀의 우승 반지를 손에 넣은 것이었습니다. 다만 그의 빅리그 성적은 평범하다 못해 아쉬운 수준인데요. 불안정한 제구와 경기 운영 능력은 메이저리그에서의 성공을 가로막았죠. 하지만 마이너리그에서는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며 쿼드러플 A, 즉 마이너리그에서는 뛰어나지만 메이저리그에서는 한계를 보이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롯데는 이러한 부분이 KBO 리그에서 그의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죠. 롯데가 데이비슨을 선택한 이유는 그의 성장 가능성과 투구 스타일에 있는데요. 롯데 관계자는 데이비슨은 나이가 젊고 다양한 구종을 던질 수 있어 KBO 리그에 적합한 유형의 선수라면 특히 좌완 선발 투수가 부족한 상황에서 그의 합류는 큰 전력 보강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롯데는 데이비슨이 가진 투구 타점과 완급 조절 능력이 KBO 타자들에게 효과적으로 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죠. 터커 데이비슨 영입은 단기 성과보다 장기적 성공을 염두에 둔 롯데의 전략적 선택으로 보이는데요. 데이비슨은 아직 20대 후반으로 메이저리그에서의 완전한 성공을 이루진 못했지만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아 KBO 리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마이너리그 통산 기록이 안정적이라는 점과 트리플 A 선발 경험이 많다는 점에서 롯데는 그가 빠르게 KBO 리그에 적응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죠. 구단 내부에서는 데이비슨이 올 시즌 좋은 성적을 기록한다면 이후 몇 년간 롯데의 핵심 선발 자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단발적인 활약보다는 꾸준한 기여를 목표로 한 계약의 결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반면 윌커슨과의 결별은 팬들에게 적잖은 충격을 안겼는데요. 올해 32경기에 등판해 196.2이닝을 던지며 12승 8패 평균 자책점 3.84를 기록한 윌커슨은 안정적인 피칭으로 롯데 마운드를 이끌었죠. 하지만 롯데는 윌커슨의 나이와 한계에 주목했는데요. 특히 구속이 평균 이하로 떨어지는 점과 결정구 부재로 인해 경기 후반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던 점이 재계약의 걸림돌이 됐습니다. 비록 윌커슨과의 동행이 종료되었지만 그의 롯데에서의 활약은 결코 과소평가될 수 없는데요. 2023년 중도 합류한 후 7승 2패, 평균 자책점 2.26을 기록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올해에도 12승을 올리며 롯데 마운드의 기둥 역할을 해왔죠. 그러나 윌커슨은 나이와 구위에서 한계를 드러냈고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종종 장타를 허용하며 경기를 내주는 모습이 반복되었으며 이는 롯데 구단이 새로운 외국인 투수 영입을 검토하게 된 주요 요인이었습니다. 데이비슨은 윌커슨에 비해 강력한 구속은 부족할지 모르지만 다양한 구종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스플리터와 슬라이더를 활용한 타자 유인 능력이 뛰어나 KBO 리그에서 유효한 무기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죠. 좌완 투수로서 투구 타점이 높은 점도 KBO 리그에서 적은 좌완 선발 자원 가운데 주목할 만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롯데와 150만 달러의 재계약을 마친 반즈는 KBO 리그에서 이미 검증된 선발 투수로 내년 시즌 데이비슨과의 호흡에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반즈는 지난 3시즌 동안 꾸준히 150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팀의 안정적인 선발 로테이션 운영에 기여했죠. 반즈와 데이비슨은 좌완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상대팀 타선에 새로운 전략적 도전을 안겨줄 수 있으며 특히 롯데는 이 두 투수를 중심으로 국내 선발진을 조화롭게 운영하며 마운드의 경쟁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구단 관계자는 반즈와 데이비슨의 스타일은 상호 보완적일 수 있다. 반즈가 경험과 노련미로 경기를 풀어나간다면 데이비슨은 젊음과 다양성을 앞세워 상대 타선을 압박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드러냈죠. 새로운 외국인 투수 영입은 언제나 팬들에게 기대와 동시에 우려를 안겨주는데요. 데이비슨의 빅리그 성적이 다소 평범했다는 점은 일부 팬들에게 의구심을 자아내기도 하지만 그의 마이너리그 안정성과 젊은 나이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비슨이 팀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열정을 보인 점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죠. 반면 윌커슨과의 작별에 아쉬움을 표하는 팬들도 적지 않았는데요. 사직 예수라는 별명을 얻으며 팬들에게 깊은 사랑을 받았던 윌커슨이 떠난 자리를 데이비슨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메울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일부 팬들은 데이비슨이 초반에 흔들린다면 윌커슨과의 결별이 후회될 수 있다며 신중한 기대감을 보이기도 했죠. 2025 시즌 롯데의 마운드는 반즈와 데이비슨이라는 새로운 원투펀치와 더불어 국내 선발진의 성장이 중요한 상황인데요. 롯데는 젊은 국내 투수진이 데이비슨의 합류를 계기로 더욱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데이비슨이 마운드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롯데 팀 컬러에 녹아든다면 롯데는 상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구단 관계자는 데이비슨의 성공은 단지 개인 성적뿐 아니라 팀 전체 마운드 안정성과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그가 KBO 리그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처럼 데이비슨은 단순한 외국인 투수가 아니라 롯데 마운드의 미래를 맡은 중요한 열쇠로 여겨지고 있으며 2025 시즌 롯데의 성공 여부는 데이비슨의 활약과 그의 적응 속도에 달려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